이현이 작은 음식 맛에도 화내는 건 간기 불통의 전형적 모습이지요. 간의 기운이 막히면 분노가 폭발하고 예민하고 기분 파이지요. 내 상사가 항상 나에게 분노를 표출하거나 요즘 들어 와이프가 예민하다면 간의 기운이 막힌 걸 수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어 약 처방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바로 정신적 긴장, 과도한 책임은 기를 빨리 소모시키지요. 퇴근하면 아무것도 안하고 집에 가서 쉬고 싶은 이유이지요. 그렇다면 어떤 처방이 내려져야 할까요? 가미소요산 주요 효과는 분노 조절, 스트레스 완화, 간기울결을 풀어주어 답답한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지요. 보중 익기탕, 기력 회복과 피로 개선에 효과적인 이 한약은 비위를 보강하여 소화와 기운을 끌어올리지요. 경옥고, 조선 왕실에서 애용했을 정도로 귀한 보약인 경옥고는 스트레스로 떨어진 면역력을 끌어올려주지요. 또한 장수 항노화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지요. 만약 이연에게 가미소요산, 경옥고, 태충혈 같은 처방이 이루어졌다면 폭군이 아니라 의어진 임금이 되었을 겁니다.